전염병은 인간보다 먼저 지구에 존재했어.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전염병도 함께 퍼지기 시작했지. 기록된 최초의 전염병은 기원전 5세기 아테네였지만 인류를 진짜로 휘청이게 만든 건 14세기 유럽의 흑사병이었어. 1347년 크림반도 카파에서 몽골군은 병든 시체를 성 안으로 던졌고 흑사병은 항구 도시를 거쳐 유럽 전역으로 번져나갔지. 불과 5년 만에 유럽 인구의 3분의 1, 많게는 5천만 명이 사망했다고 해. 사람들은 원인을 알지 못했어. 쥐에 기생하는 벼룩이 옮긴 세균 때문이었지만 고양이를 악마라며 죽이고 허브가 흑사병을 예방할 것이라 믿으며 부리 모양 마스크에 허브를 채워 다녔지. 시체는 넘쳐났고 마을 전체가 사라지기도 했어. 하지만 이 거대한 재앙은 아이러니하게도 사회와 산업의 변화를 불러왔어. 노동자가 줄자 생존자들은 더 높은 임금을 요구했고 봉건제는 흔들리기 시작했지. 귀족들은 기계와 기술을 더 많이 도입했고 농업은 목축업 중심으로 바뀌었어. 도시는 또 다른 길을 찾았어. 피렌체와 밀라노는 상업 금융 도시로 성장했고 베네치아는 검역 제도를 도입하며 오늘날 위생산업의 기초를 닦았지. 흑사병은 엄청난 희생 속에서도 근대 산업사회의 씨앗을 남긴 거야. 전염병은 단순한 병이 아니야. 사회와 산업, 그리고 인간성을 비추는 거울이지. 스페인 독감, 사스, 코로나19. 우리는 여전히 전염병과 함께 살아가고 있어. 다음 전염병이 온다면 우리는 준비되어 있을까?